자, 이번에는 태양 에너지와 발전에 대한 문제풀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태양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두 가지로 고르래. 태양이야. 태양 중심부와 표면의 온도는 다르죠. 당연히 중심부가 온도가 훨씬 더 높다라는 거. 핵반응이 일어나는 것은 중심에서 일어나는 거다. 그치? 태양 중심부에서 핵반응이 일어나는 거고요. 태양계에서 유일하게 에너지를 생성하는 별이다. 맞는 내용이에요. 태양계 중심부에서 전자와 원자핵은 분리되어 있다. 온도가 높기 때문에 플라즈마 상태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태양은 수소 핵융합 반응을 통해 에너지를 생성하는 거 맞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1번하고 2번 되는 거 알 수 있었네요. 자, 2번 문제입니다. 태양 에너지의 전환과 이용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물었습니다. 그죠? 물이 증발하여 구름이 될 때 태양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뀐다. 이거는 태양 에너지가, 태양의 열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가 아니라 위치 에너지로 바뀌는 거죠. 높은 곳에 있는 위치 에너지로 바뀌는 거야. 바람의 운동 에너지는 풍력 발전을 통해 전기 에너지로 전환된다. 맞죠? 지표면이 태양 에너지를 흡수하면 공기는 상승하는 거죠. 태양 에너지를 흡수하면 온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공기가 상승한다. 그래서 하강하는 거 틀렸고요. 생물의 사체가 화석연료로 변할 때 화학에너지가 운동에너지로 아니죠. 생물의 사체가 화석연료로 변할 때는 화학에너지가 다시 화학에너지로 바뀌는 거죠. 둘 다 화학에너지입니다. 태양 열 발전은 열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거지. 그래서 옳은 답은 2번 되는 거 알 수 있었습니다. 자, 3번 문제입니다. 그림 가와 나는 핵반응을 나타낸 것이다. 가는 핵이 합쳐지는 핵융합 반응이고요. 나는 핵이 나눠지는 핵분열 반응이에요. 초고온, 초고압 상태에서만 반응이 일어난다는 틀린 내용입니다. 그렇죠? 자, 반응 전 물질의 질량의 합이 반응 후 물질의 질량의 합보다 크다. 질량이 결손된다. 줄어든 만큼 뭐가? 에너지가 방출됩니다. 핵반응이 일어나면 막대한 에너지가 방출된다. 니은하고 디귿이 옳은 내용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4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태양에서 일어나는 핵반응을 나타낸 것이다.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는 거죠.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 기역 수소 핵융합 반응이다. 맞고요. 태양의 중심에서 일어나는 거죠. 중심부에서 일어나는 거다. 표면에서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4개의 수소 원자 핵의 질량은 1개의 헬륨 원자 핵 질량보다 크다. 그래서 질량이 줄어든 만큼 에너지가 발생한다. 맞죠? 그래서 기역 디귿이 옳은 내용 되겠네요. 자, 5번 문제입니다. 태양 에너지가 전환되어 이용되는 예에 대한 설명이다. 바람은 태양의 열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된 것이다. 맞죠? 태양광 발전은 태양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전환된다. 맞죠? 구름은 태양의 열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옳은 답은 기역하고 니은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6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화석연료인 석유가 생성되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생물의 유해가 가라앉아서 점토 등이 섞여 퇴적이 되고요. 높은 열과 압력을 받아서 석유가 생성되었대. 화석연료에 저장된 에너지의 근원은 태양에너지이다. 맞죠? 생물의 유해, 생물체는 태양의 빛에너지에 의해서 광합성에 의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석유에 저장된 화학에너지는 연소 과정에서 열에너지로 전환된다. 맞죠? 화석연료의 양은 거의 무한하다. 아니죠. 매장량의 한계가 있다. 유한하다라고 했어요. 그죠? 그래서 옳은 답은 기역하고 니은 되는 거 알 수 있었습니다. 자, 7번 문제입니다. 핵발전과 화력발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물었습니다. 핵발전의 주 연료는 우라늄 맞고요. 화력발전의 연료는 화석연료 맞습니다. 핵발전에서 발생한 폐기물은 처리가 쉽지 않은 거 당연한 얘기고요. 화력발전과 핵발전 모두 에너지 전환 과정에서 화학에너지가 열에너지, 화력발전은 화학에너지가 맞는데 핵발전은 핵에너지가 되겠죠. 그래서 4번은 틀린 내용 될 거고요. 답은 4번 되겠네. 화력발전과 핵발전 모두 전자기 유도 현상을 이용하여 전기에너지를 생산한다. 발전기를 돌린다라는 거죠. 발전기에 의해서 전기에너지가 생산이 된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4번 되는 거 알 수 있었습니다. 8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검류계에 전류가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 검사하는 기구죠. 연결된 코일 교체에 자석을 가만히 잡고 있는 모습이다. 자석을 가만히 잡고 있대. 움직이지 않았다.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보기를 볼게요. 자석이 코일로 접근할 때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력 선속이 증가한다. 맞죠? 접근할 때 증가하는 거 맞아요. 자, 자석이 코일로 접근하는 속력이 빠를수록 유도전류의 세기가 커진다. 맞죠? 유도전류의 세기가 커져요. 자석이 코일 내부에 정지해 있을 때 코일에 흐르는 유도전류의 세기는 0이 되는 거죠. 유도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3번 될 거고요. 자석이 코일에 접근할 때와 멀어질 때 검류계의 바늘은 반대 방향, 접근할 때와 멀어질 때는 반대 방향으로 움직일 겁니다. 코일이 자석에 접근할 때와 자석이 코일에 접근할 때 둘 다 접근할 때니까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겠지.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3번. 정지하고 있으면 전류의 세기가 0이다 라는 거 알면 되겠습니다. 자, 9번 문제입니다. 발전기에 대한 설명이다 라는 거. 터빈의 회전 속도가 빠를수록 유도 기전력의 크기가 커진다. 맞죠? 자석의 세기는 자석의 세기 영향을 줘요. 자석의 세기가 세질수록 유도 기전력의 크기가 커진다. 그래서 니은은 틀렸고요. 코일의 감수가 많을수록 유도 기전력의 크기가 커진다. 맞죠? 유도 기전력이 유도 전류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기역 디귿이 답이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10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에너지원에 따른 발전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화력 발전에 의한 발전과 핵발전에 의한 발전인데 A, B 터빈을 돌려서 운동에너지, 역학적 에너지가 전기에너지로 바뀌는 것은 동일하죠. 그죠? 전자기 유도 현상에 의해서.
자, A는 터빈이고 열에너지가 운동에너지로 전환된다. A에서 열에너지가 운동에너지로 전환된다. 물음표 한번 하고요. B는 발전기이고요. 전자기 유도 현상으로 전기를 생산한다. 맞죠? 화력발전과 핵발전에서 화학에너지가 열에너지, 핵발전에서 화학에너지 아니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죠? 그래서 일단 니은이 확실한 거고요. 그리고 기역 A는 터빈, 열에너지가 화력발전에 의한 증기, 핵발전에 의한 전기에 의한 열에너지가 발생했을 거고요. 열에너지가 발생했을 거고, 열에너지에서 물이 수증기로 바뀐 거죠. 그래서 터빈에서는, 자, 여기서는 조금 애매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A 터빈인데요. 증기 압력 때문에 나타나는 거예요. 증기 압력에 의해서 터빈이 운동 에너지가 생기는 건데, A에서 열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된다. 좀 애매하긴 해. 근데 여기서는 맞는 걸로 봐두면 되겠다. 아닐 수도 있어요. 얘는. 학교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일단 여기서는 답은 4번으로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태양 에너지와 발전에 대한 문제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